편지의 힘! 우체통이고요. 편지를 넣는 가방이고요. 그리고 집배원이 쓰는 모자예요.
우리 호비 잘 어울리네.
오빠도 집배원이다!
이제 편지만 있으면 되겠네요.
오늘 영어 회화를 가르쳐 주시기로 했던 리처드 선생님께서 감기에 걸려서 못 오시게 됐어요.
진짜요? 잔뜩 기대했었는데.
동동이도 오늘 안 왔는데 감기가 유행인가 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도록 해요.
네!
그런데 오늘은 뭐 해요?
선생님, 오늘은 모두 함께 편지를 쓰면 어떨까요?
편지라고?
<laughs> 짠!
우와!
집배원 놀이 세트에 들어있는 거야.
우와, 좋다.
진짜 좋지? 내가 너희 편지를 배달해줄게.
그럼 난 하나한테 예쁜 꽃 그림을 그려서 보내야지. <laughs>
누구한테 쓰지? 아, 그래! 쿤다한테 써야겠다.
그럼 난 집사 아저씨한테.
난 누구한테 쓰는 게 좋을까?
가족들한테 써도 되잖니.
어떡할까? 아, 그렇지! 도토리리 피피한테 써야지.
그러면 선생님은 동동이한테 병문안 편지를 쓰도록 할게요.
다 썼으면 이 안에 넣어주세요.
잘 부탁해, 호비야.
부탁할게.
호비야, 부탁해.
선생님, 어서 넣어주세요.
그럼 부탁한다, 호비야.
그럼 오빤 열심히 일하고 올게, 하나야.
멋있어.
아, 그렇지. 제일 먼저 하나 어린이 있나요?
네.
베니 언니가 보낸 편지가 왔어요.
고마워. 뭐지? 와, 꽃이다.
정말 좋겠다. 그럼 하나야, 오빠 갔다 올게. <laughs> 쿤다야, 집사 아저씨 편지 왔어요. 토토 리리 피피 어린이. 네! 편지 왔어요.
집배원 일 열심히 하는구나.
편지를 받으면 모두가 아주 아주 기뻐해.
그렇지? 아, 맞다, 호비야. 편지 한 통 더 보내고 싶은데 괜찮아?
그럼 누구한테?
리처드 아저씨.
나한테 맡겨.
그럼 부탁할게. 아, 그래 그래. 호비 집배원, 편지 다 돌리면 우리 집에 문어빵 먹으러 올래?
<laughs> 당연하지.
그럼 기다릴게.
분홍색이 동동이 거고 하늘색이 리차드 아저씨. <laughs> 문어빵 맛있겠다. 빨리 돌려야지. 안녕하세요. 동동이 친구한테 편지가 왔어요.
야, 정말 귀여운 집배원인걸.
<laughs> 갈게요.
편지 고맙다.
누가 보낸 걸까? 어? 뭐라고 쓴 거지?
리처드, 편지가 왔어.
편지 누가 보냈는데요?
글쎄.
Oh no, 무슨 글인지 전혀 못 읽겠어.
어디 보자. 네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너무 쓸쓸하구나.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낫기를 기도할게, 선생님이.
선생님이라니? 혹시 챌린지 유치원의 무지개반 선생님이야?
그런 것 같은데?
오, my 선생님!
근데 좀 이상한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잠깐, 리처드, 감기는!
No problem. 괜찮아요.
아저씨, 그 편지 읽을 수가 없어요.
이건 영어인데? What's up, 리처드? 리처드 아저씨한테 온 편지구나.
그게 왜 저한테 왔죠?
어허, 호비가 그런 건가?
와.
그렇게 큰 꽃다발을 누구한테 주려고요?
<laughs> 물어봐주길 기다렸어요. 하지만 비밀이에요. Secret.
네, 쉬쉬해.
Thank you, Benny. Bye. 내 인생은 장미빛이라네. <laughs>
베니야, 나왔어!
아, 냥이야.
페로가 문어빵 먹으러 오라고 했는데 갈 거지?
물론 가야지.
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호비가 어디 있는지 혹시 아니?
지금쯤 아마 페로네 집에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제가 동동이랑 리처드 아저씨 편지를 바꿔서 전해줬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다.
이럴 수가.
죄송한데요. 혹시 누가 리처드 못 봤나요?
아까 커다란 장미 꽃다발을 사가셨는데요.
아, 역시.
리처드 아저씨가 어디로 가셨는지 아시겠어요?
챌린지 유치원에 갔을 거다.
챌린지 유치원?
챌린지 유치원? 내가 갔다 올게.
나의 하트는 새빨간 장미라네. Hello, hello. 무지개반 선생님 계세요?
어? 이상하네. 방금 누가 날 찾았던 것 같은데.
죄송해요. 그 편지 리처드 아저씨께 아니에요.
What?
선생님께서 동동이한테 쓰신 편지라고요.
그리고 이게 리처드 아저씨 편지예요.
진짜? 누가 보낸 편지예요?
내가 보낸 거지.
어, 페로 할머니!
그래, 당신이 감기에 걸렸다고 하기에 영어 교실에서 배운 영어 실력을 발휘해 문안 편지를 보냈던 거지.
그게 저기 뭐라고 할까?
설마 내 편지는 싫다는 건가?
No, no, no! 아니에요!
오,
Thank you, 페로 할머니.
아마마.
감사의 표시로 드릴게요. 이 꽃은 바로 저예요.
나이 차이 따위. 예, 예.
잘 됐네요, 할머니.
<laughs>
리처드 아저씨, 왜 그러세요?
갑자기 다시 열이 오르는 것 같아.
그럼 내가 집까지 데려다 주지.
아니에요.
사양할 필요 없다고. 간다.
할머니 기운이 넘치시네.
편지 힘은 굉장해.
그래도 잘못 전하지 않도록 조심해, 호비야.
<laughs> 그러게 말이야.